안녕하세요. 행복씨앗입니다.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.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도 코스닥도 둘 다 상승 마감했습니다. 코스피는 0.17%로 강보합 상승했고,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크게 올랐는데 외국인 투자자들이 2406억 원 정도 순매수하면서 1.93% 올랐습니다. 어제는 코스피에서 외국인 투자자들이 많이 매수했더니 오늘은 코스닥에서 외국인들이 많이 매수했습니다. 조금 이따 코스피 코스닥 차트 둘 다 좀 살펴보기로 하고, 현재 시장에서는 크게 보면 두 가지 재료가 서로 부딪히고 있습니다. 미국에서는 연준의 긴축 우려, 공포가 시장을 좀 지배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, 또 그와 더불어서 우리 쪽으로는 이 중국 경기 부양에 대한 기대감, 또 그리고 경제활동 재개에 대한 기대감, 이런 것들이 새로운 재료로 부상하면서 서로 어떤 상반되는 재료입니다. 부딪혀서 지금 서로 힘겨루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볼 수 있습니다. 우리 시장 차트를 좀 들여다보면은 지금 보시는 것은 이제 코스피 차트입니다. 이번 주 같은 경우는 2400포인트 아래쪽으로 찍었다가요. 그래도 이렇게 좀 오른 그런 상황입니다. 외국인들도 이번 주 계속 매도했습니다만은 어제 크게 좀 순매수를 했고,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오히려 지금 800포인트 위쪽까지 잠시 올라갔었습니다. 잠시 이번 주 다시 이렇게 상승한 이런 모습인데, 지금 분위기로 봐서 지금 긴축에 대한 공포가 계속 나왔던 게 이 2월 들어서 계속 그랬거든요. 그래서 시장이 팽팽하게 힘겨루기를 하다 보니까 위쪽으로도 못 가고 아래쪽으로 못 가는 그런 상황이었잖아요. 그런데 지금 분위기로 봐서 조금씩 이번 주 조금 올랐죠. 그리고 코스피, 코스닥 둘 다 조금 올랐는데, 어쨌든 이제 미국의 긴축의 공포는 동전의 양면과도 같이 살짝 뒤집으면 경기 회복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. 또 게다가 이제 플러스 알파가 돼가지고 중국의 경기 부양, 또 경제 활동 재개에 대한 기대감, 이런 것들이 서서히 부각되기 시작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경기 회복, 경기 부양 이쪽으로 약간씩 무게중심이 옮겨가는 것 같습니다. 우리 같은 경우는 이런 것들이 시장의 변동성을 갖다가 좌우하는 요인들, 심리적인 요인들인데, 멀리 보고 이런 재료들은 가뿐하게 넘어가면서 계속 물량을 모아가는 계기로, 또 이런 재료로 시장이 흔들 때마다 세력들이 들고 있는 종목들, 아끼는 종목들이 쏙쏙 드러납니다. 그런 것들은 시장 수급을 통해서 파는 가운데도 사는 종목들이 있고, 또 많이 팔았다가도 갑자기 쑥 다시 사서 오르는 그런 종목들이 있어요. 그런 걸 분석을 좀 해서 세력들이 들고 있는 아끼는 그런 종목들 우리가 발굴해서 함께 올라탈 수 있는 좋은 기회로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.
그런 종목들은 시황을 통해서 앞으로도 자주 자주 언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늘 시장 수급을 들여다보면 화학, 제조업, 그러니까 비금속 광물, 의약품, 기계, 유통업 이쪽으로 돈이 좀 들어왔는데, 지금 뭐 화학이나 유통업 이거는 중국 관련주라 보시면 됩니다. 의약품주 같은 경우는 최근 바닥권 형성하면서 지금 많이 싸져 있는 그런 상황이고, 나머지 이런 업종들도 현재 다 싼 그런 상황입니다. 기관들 같은 경우는 지금 저가 매수 들어왔다고 이번 주 마감 시황을 통해서 분석해 드렸죠. 그 세력들이 매집하는 종목들 우리가 계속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. 오늘은 이 8개 종목이 공통적으로 매수한 종목이었는데, 그 중에서 보면은 일단 풍산 같은 경우는 이 파란색이 있죠. 풍산 이 파란색이 있는데 지금 플랜A 참모들이 장기적 관점에서 분할 매도 시작했다는 겁니다. 나머지 이 참모들이 분할 매도 시작하면 시간이 좀 걸리겠죠. 차근차근 이제 물량을 오를 때마다 줄여 나간다, 그렇게 보시면 되고, 반대로 CJ 제일제당은 이제 하나가 들어왔는데 이 종목은 장기적 관점에서 분할 매수를 시작했다는 겁니다. 앞으로 시장이 출렁출렁거리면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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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는 그런 움직임 보일 수 있다는 겁니다. 이거는 장기적 관점이기 때문에 혹시 이런 거 보고 단기적으로 오르겠다 이렇게 들어가면 곤란합니다. 어쨌든 뭐 풍산은 좀 조심해야 되고요. 장기적 관점에서 이 나머지 이 세 종목 같은 경우는 관심을 가지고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. 이 중에서는 신세계 뭐 상황이 괜찮으니까 좀 관심을 가지고 살펴봐야 되겠네요. 그리고 변곡점 지표를 통해서 살펴보니까 지금 오늘은 조심해야 될 종목이 네 종목이 검색이 됐습니다. 이 종목들은 단기적으로 좀 많이 올랐습니다. 요 이완 같은 경우도 작년에 한 10월, 11월쯤에 미국의 돈이 다시 해외로 재투자가 될 때 세력들이 그 포트에 담은 그런 종목이라 보시면 됩니다. 그때 담아 가지고 한번 출렁거리면서 했다가 지금 단기적으로 좀 올라서 조정을 겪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, 뭐 일단 세력들이 이렇게 요 기준으로 해서 뭐 팔지 않았다 그러면은 요거는 단기 투자 병행도 가능하겠죠. 어쨌든 요 네 종목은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서 좀 조심해야 되는 거고, 유한양행은 뭐 관심을 가지고 연구를 좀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. 일단 현재 시장에는 중국의 경기 부양 재료, 또 그리고 미국의 긴축에 대한 우려, 이런 재료들이 서로 싸우면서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번 주 시장이 조금 이렇게 오른 것처럼 뭐 장기적으로 보면은 희망적인 재료가 뭐 세력들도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된다라고 보면은 어쨌든 들어 올려야 되겠잖아요. 그러면 비관적인 재료는 어떤 굉장히 좀 짧고 그 기간이 짧은 대신에 변동이 크고 아래쪽으로 많이 움직이고, 또 희망적인 그런 재료들은 멀리 보면은 조금씩 조금씩 오르겠죠. 그래야 또 조금 조금씩 올라야 세력들이 또 물량을 함께 모아갈 수 있는 그런 계기도 되잖아요.
그러니까 우리는 뭐 계속 지금으로 봐서는 뭐 예전에 지금 과거 2년 또 그리고 멀리 보면은 2008년도 이후에 세계 무역이 그렇게 뭐 활발하게 이루어지지 않고 거의 정체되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 얼마나 정체가 됐던지 2008년 이후에 뭐 이제는 저성장 기조가 굳어졌다라고 해서 심지어 거기 한 뭐 그게 10년 이상 이어졌죠. 그렇게 되다 보니까 막 사람들이 국가에서 마음대로 빚내도 된다 이런 시기가 있어요. 그때 걔들이 주장하는 대로 잘못됐으면은 오판을 했으면은 큰일 날 뻔했죠. 그때 그렇지 않아도 뭐 코로나 때문에 돈도 많이 풀렸지만 코로나 그 이전만 하더라도 이 2008년도 이후부터 저성장이 길어졌고 코로나 때문에 돈이 많이 풀렸는데 이런 시점에 이 오랜 기간 저성장이 와서 이제 저성장이 고착화되었다 해서 돈을 풀어야 된다고 생 난리치기던 놈들이 있었어요. TV에 나와서 까불던 놈들이 있었습니다. 지금은 쏙 들어가가 없지만 그 어설픈 놈들 몇 놈 나와서 나라 망치 물 뻔했습니다. 그런데 그런 말 듣고 돈을 갖다가 엄청 풀어서 빚을 냈다 그러면은 이게 정부 부채 지금 어떻게 되겠어요? 그렇지 않아도 코로나 이후로도 이렇게 많이 나왔는데, 그죠? 여튼 뭐 오랜 기간 저성장이 좀 굳어진 건 맞아요. 맞았고 어쨌든 그때 오판을 안 하고 잘 넘어온 거고, 그렇지만 이제 이만큼 과거 한 십몇 년만큼 더 나빠질 수가 있겠습니까? 이제는 이래 앞으로 가는 게 더 맞다고 봐야 되겠죠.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이 시점에 이 시점하고 이 시점하고 다르잖아요. 이제는 거의 뭐 끝물에 왔다라고 보고 우리는 계속 물량을 모아가는 게 좋겠고, 또 최근 시황을 통해서 1910년도, 한 13년도 그때 미국에서 그러니까 그 이전에는 산업혁명이 있었고요. 산업혁명이 생기고 그 발전이 돼 가지고 한 1910년도 정도 돼서 미국에서는 이제 또 포드가 나와 가지고 컨베이어 시스템을 도입해서 공장을 자동화 시켰죠. 그때 당시에는 혁신이었습니다. 그렇게 되다 보니까 그 많은 노동자들이 빠져나가고 또 기업 이익이 크게 늘어난 그런 일이 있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리고 그 다음에 1929년도 미국에서 이제 갑작스럽게 또 대공황이 왔는데 지금도 그와 비슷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우리 산업 곳곳에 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찾아가는 서비스 음식료 업종 뭐 하여튼 어디든가 호텔도 심지어 무인으로 이제 운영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하다 보니까 점점 인공지능이 또 산업화된 결합되는 게 우리 생활 곳곳에 침투를 함으로써 사람들의 일자리가 자꾸 줄어들고 있어요. 그와 반대로 또 로봇을 쓰는 입장 쪽에서는 사람을 쓰는 것보다, 사람하고 같이 일하는 것보다 훨씬 더 이득됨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. 그러면은 정확히 한 100년 전 상황이 지금 다시 재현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참으로 안타까운 일인데 투자 입장에서는 기회가 되는 거고요. 또 일자리라든지 어떤 사회 변화로 이렇게 봤을 때는 어떤 큰 변화가 있기에, 뭐 다른 말로 하면 뭐 태풍이 오기 바로 직전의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 어느 때보다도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리고 살아야 되는 그런 시기만 분명합니다. 이때 어떻게 관리하는가에 따라서 저는 뭐 이렇게 큰 부자가 되고 하는 그 이전에 좀 귀찮아서 그렇습니다. 그냥 평온한 일상이 죽을 때까지 쭉 이어지면 좋겠는데 그런 걸 대비를 잘 못하게 되면 이 평온한 일상이 끼어지면 뭐 여러 가지 불편한 일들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그게 일단 첫 번째로 귀찮은 거고, 또 이런 위기가 올 때마다 잘 활용을 하면은 뭐 여러 가지 좀 더 부를 좀 더 형성할 수 있는 기회도 되기 때문에 그런 걸 우리가 잘 이용을 해야 되는 시점이 되지 않았나. 그러니까 그 어느 때보다 지금 우리는 정신을 바짝 차리고 살아야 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. 이번 주도 모두 다 고생하셨습니다. 자, 이상입니다.